와, 감사합니다.
깨?
응?
저쪽에서 오, 오.
아. 감사합니다.
좋아, 한자.
뭐 무슨 잔디야?
어, 날씨 좋다.
현은 잔디야? 아, 그 축, 어, 내가 유튜브에서 본 그 유튜브에서 본 그 축구장 그 잔디?
음.
디디빠빵 디디빠빵.
띠띠빵빵.
너는 사진 찍었어? 여기 옆에 찍어봐.
어, 됐어.
우와, 크네.
옆에 봐, 얘들아, 한옥이야.
어, 아빠 저 차는 저기는 아빠 어디 쭉
에헤이. 조심해야 돼.
여기 빠뜨려도 될 것 같은데.
우와, 얘들아, 하늘 되게 예쁘다. 그 장독대도 있다, 와. 신발 벗고 들어가는구나.
아빠랑 마주보고 먹, 먹을 사람. 오, 엄청 넓네. 야, 저기 말도 있다, 야, 말.
저기,
말.
네, 물 왔어요. 저 장독대야, 얘들아, 밖에 장독대.
아빠 물 따. 뭐?
난 베테랑 거미줄
음. 우와.
저렇게 이렇게 찢어가지고 우리 먹는 건가 봐.
야.
맛있겠다, 그치? 와, 감사합니다.
또 있나?
기다려봐, 기다려봐.
잘 먹겠습니다.
아, 이게.
잘 먹겠습니다.
어, 얘들아, 이거, 이거 싸먹는 거야. 잠깐 엄마 알려줄게.
자, 아빠가 시간 보일게 하면서. 이렇게.
음, 고기 엄청 부드럽다.
그래?
음.
먹어, 먹어.
버터 소스 있어, 거기에.
어.
해야지 천 원이야.
이러니, 음. 완전 맛있네.
음, 맛있어. 여기 할머니, 할아버지 모시고 또 와야겠다, 그치, 얘들아?
우리, 우리가 되게 괜찮네. 좋은 자리구나.
엄마, 옷사도 누가?
음.
자, 이리 와. 이리 와, 똑바로. 추가, 추가해요, 이거?
추가야, 돈 주고?
응, 얼마야?
열 장이 얼마 안 돼.
아, 지금 주원이 아까 따로 주는데, 괜찮아.
만두 앞에 있는 건 뭐야?
저 만두!
이게 하얀 육수 냉면이래.
아, 떠먹는 거야, 그냥?
아, 만두 여기!
어.
음. 만두 어때?
매워.
매워, 만두? 조금? 그래?
고추가 들어가 있. 자, 여기 있어.
한번 넣고? 그래.
이런 식.
간장을
맛 없다.
넣고, 깨?
안 먹, 근데 절대 안 먹을 줄 알았더니 또 먹는다.
나비.
밥 더 줘?
응?
나비.
응. 뭐 잡아?
이거는 몰라도 돼.
네. 네?
몰라도 돼.
에이.
시 안 알려줄 건데.
치.
엄마는 태고.
피부.
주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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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차키 좀 줄래?
왜?
이거 넣어놔야 돼.
아, 그럼 내가 문 열어줘.
어디? 어, 저거 소금쟁이야?
응.
어떻게 알았어?
어, 물 위로 둥둥 떠다녀.
어, 어디 갔지?
저기 있어.
아주 움직인다.
하지 마. 아, 나비 좀 차라리.
이게 햇빛이 말리나? 아, 그래서 이게 국물이 똑똑 이렇게 떨어지는 거. 어, 말이 있어. 가, 이거 다 연못, 이거 물이야, 물 밑에 봐봐.
엄마.
네.
또 엄마, 저거 또 발. 음. 코끼리 너무 커.
코끼리 너무 커.
음. 거미한테 던지는 거야. 맞아, 거미한테 던지는 거야. 나빠.
이쪽에 있다, 이쪽에.
어디? 아니야, 저기 거미. 어디?
그거 할 바에는 이걸로.
아니, 이거 아빠 차례. 아니야, 아빠 이게 몇 번이야?
이렇게 이렇게 뛰어야지.
<laughs> 주아야, 여기서도 알려. 주아야, 주아.
엄마 어디 갔어?
그렇지, 이렇게.
아빠 포켓몬이
주아 바지 올려, 주아. <laughs> 아, 에, 이, 오, 우, 아, 에, 이, 오, 우, 아, 에, 이, 오, 우.
이, 오, 우, 끄끄끄끄
주아나, 이게 바로 가을 하늘이야. 가을 끝나면 이런 아들 못 봐, 얘들아.
엄마, 이거 내가 들어갈 돼?
무거워.
어, 나도 같이 들어줄게요.
무거워, 아플래?
아이. 나.
사인이 엄마.
어?
사인이야.
사회냐고?
사인이야. 프로야구 나오는데.
이거 동영상인데, 엄마? 아, 아, 와. 언덕 위. 여기 있어. 이거는 먹어.
<laughs> 곰돌이 거야. 빨리 줘, 곰돌이. 곰돌이 줘, 얼른. 빨리 씌워줘. 눈부시대. <laughs>
가자. 유리 좋아.
가자.
이런 거 못해. 아빠! 아, 축구공이네. 이야. 우와.
유리도.
아예 아메리카노 시켜.
뭐?
아니, 아니.
뭐?
먹어.
이랑 건두 먹고 뭐가 제일 맛있어? 하얀색인데.
무조건 아메리카노야. 이렇게 봉지 같은 거 갖고 다녀도 되는데 오예스 같은 거 있잖아. 이거, 이거.
진짜 맛있다.
이렇게 찾고 있는 거 같아.
아니, 필요 없어.
감자는
아, 아메리카노 사니까. 옛날, 옛날 몇년 전이지. 뭐야? 보자. 어디 보여줘. 야, 그거 진짜 무슨 메뚜기 아니잖아.
메뚜기야?
이게 뭐...
메뚜기야.
아니야. 이게 메뚜기야?
응.
얘가 메뚜기라고?
응.
아닌데 잠자리랑 메뚜기랑 합쳐진 것처럼 생겼는데?
그건 방아깨비.
데려가려고? 아니야.
엄마 발견 기절. 어. 어, 경기하자.
근데 저쪽은 너무 땡볕인데? 그럼 우리 여기서만 하자.
주아골로 몰고 가.
아! 우리 봐, 우리 봐. 해설! 근데!
주아 골키퍼가 잡았네.
갖고 와!
<laughs>
야, 공 갖고 와! 민주야, 줘!
엄마, 엄마 혼자
손 더러워. 아이고, 넓게 닦은 거는
이제 못 뛰어가네.
잘했어.
아, 진짜
그죠 언니?
어, 뭐야.
난 다른 공간 같아.
우와.
<laughs> 그니까.
아, 예쁘다. 세상에.
산도 너무 좋, 보이니까 좋고. 그림이다, 그림이야. 그... 어, 냄새. 감사합니다.
화이트라고 하신 거 가운데 놔드릴게요.
대박 언니. 언니 드리.
다 지나면 끝난 건 나야.
응. 어, 너무 많이.
왜 이렇게? 겁나 아니야. 나랑 철뜨기 하자. 싫어. 아니야, 싫어. 아니, 우리가 나 왜, 왜 썼어?
빨리 바꾸지 말았어. 뭐야, 이제 일로 와봐. 맛있는 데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빨리 와.
밥해요. 전복밥, 전복밥.
아니,
음.
있어도 괜찮아. 나와. 도움만 있으면 괜찮아. 어, 벌써부터 어려운 단계. 야, 이 퀴즈 찍으면 돼, 이거. 찍으면 돼. 틀렸다가 오. 삼 삼 구. 야, 이거, 야, 이거 맞잖아. 야, 안 돼.
뭐예요?
나 진짜 주머니에 있다고. 구월 이십구일. 구월 이십구일. 날 누가 해줄 거야? 이십구 일.
응, 장조림 있어. 이제 앉아. 밥 다 됐어.
계란.
음.
장조림은 계란이야. 이거 얼마나 너 전복 싫어해, 좋아해? 난 조금
오케이.
이거 뭐야? 나는 거리끼리 먹잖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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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이거, 이, 어디야? 구에서
자, 여기 간장을 부어서 비비면 돼요.
엄마 나 계란도, 엄마 나 계란도 주라, 나 계란. 잘 먹겠습니다. 엄마 나 계란도 주라.
잠깐만. 어, 알았어, 줄 거야.
와, 맛있겠다.
어, 줄 거예요. 자, 일단 비벼봐. 알았지?
엄마 계란 주라.
장조림도 같이 비벼서 먹어. 보고 잘 먹네. 잘 먹겠습니다, 한 사람.
나, 나.
음, 많이 먹어. 김치 먹을 사람.
김치랑.
간장 더 필요한
엄마가 제일 나, 나 유치원에서도 하얀 안 먹었어. 나 할 수 없이 먹어야 돼.
엄마 우유
나만의 꿀팁을 알려줄게. 장조림, 장조림 작은 거 있지? 큰 걸로 했지? 큰 걸로 하면 한 개로 되는데 위에 옆에다가 이렇게 해.
그 작은 거는 뭐야?
음, 작은 게 뭐?
작은 그거.
반짝? 난 자라줘서 한 개야.
뻥치지 마.
진짜로 내가 그래서 가져왔어.
아, 뭔지 알겠다. 아, 뭔지 알겠다.
뭔데?
책이야, 책.
놔두고 와. 그거 패드 놔두고 와.
맞아.
책이야?
이거 책인데?
어.
장난감인데?
장난감 아니야. 장난감 아니야.
뺄 없어.
우와!
에? 에? 나 먹는 거잖아.
<laughs> 이모가 이제 할로윈 얼마 안 남았다고 이거 보내줬어. 이게 뭐냐면 친구들하고 나눠 먹자 나중에. 이거 하나만 뜯어보자 먼저.
한번 뜯어봐도 돼? 뭐?
이게 육십 개래 얘들아. 진짜 많다 그지?
엄마 육십 더하기 육십은 뭐야? 와.
우와.
육십.
하나 뜯어볼 거야.
아니, 봉지까지?
응? 응.
아니, 먹어볼 거야?
응? 이거 봐. 이거 이빨 사탕이래.
어디? 먹어보고 싶다.
<laughs>
난 이게 나오면 좋겠다, 솔직히.
어디?
그래 봐봐.
뭐?
뜯어봐봐.
뭐 어떤 거?
할로윈이니까 난 드라큘라.
어, 난 드라큘라 해야지.
나도 드라큘라 해야지.
마음에 드는 거 하나씩 뜯어봐봐.
나 랜덤 할래, 나는.
어, 드라큘라? 쓴 거야?
응, 사탕이야.
지금 먹어?
하나 물어봐 입에.
응?
<laughs> 사탕만 물어 유라. 사탕만. <laughs> 입술이.
나 이거 한번 먹어봤는데.
맛있다! 맛있다고?
음. 이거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으아!
이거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야.
이거 말고 딴 거.
네, 정말.
이거 진짜.
잘 플레이. 전에 느껴가지고. 아, 아, 우리 한국 게임 하자고. 음. 우리 이제 그거 할까?